처음 회사 들어가면 신입 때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? 바로 실무 일을 돕나요?
당연히 돕죠. 지금 화면에 이 화면이 나가고 있는 건가요?
네네네.
아, 이거 보시면 이, 지금 요 크기는 굉장히 큰 거고요. 저 아래쪽에 좀 박스 보이시나요 혹시? 테이프가 붙어있는 박스?
어, 네네네.
저런 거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정말요?
아주 작게. 네, 시작을. 네.
어, 그래도 저런 거라도 들어가는 게.
네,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예전에 막 되게 간단한 박스라든지 이런 거 되게 내 이름 몰래 숨겨놓고, 네, 오히려 그럴 때가 재밌죠.
아, 정말요?
나중에 되면 뭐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.
음, 그쵸. 약간 그래도 그런 거라도, 어, 그래도 좀 뭔가 아무도 모르는 보람을 <laughs> 좀 느낄 것 같아요.
네,
이제 막 게임을 막 직접 플레이하면서 아, 이거 내가 만들었던 거야 이러면서.
그렇죠. 그리고 실 게임 데이터에 죄송한 얘기지만 나만의 루트를 만들어 놔서 내가 해당 게임을 할 때 남들이 돌아갈 때 나는 몰래 사이로 간다든지. 네, 네,
어, 그런 것도 <laughs> 그렇다고 하십니다. 게임 디자인 회사 명함 만들기랑 비슷하네요.
네.
Easter egg.
아, 아, 그건 거창한 정도는 아니고요.
<laughs> 나만의 Easter egg.
버그죠.
그죠, 버그죠.
네.
본인이 이용할 수 있는 천재다.
네.
그렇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웃기신
그러니까 쓰리디 배경 쪽은 아, 뭐 캐릭터 원화 달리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직종은 아니에요. 많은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일을 유연하게 해야 되는 직종이기 때문에 오이, 좀 남들이랑 나 그냥 좀 묻어가면서 좀 일하고 싶어 편한 그런 분들이 오히려 좀 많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약간 음, 약간 밴드에서 베이스 같은 <laughs> 그런 이제 확실히 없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눈에 띄지는 않는 그런 직종이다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 음, 네. 네. 그래서 단체 작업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.
음, 리오 센세 떡잎부터 대단한 사람.